모텔에 간 것이 성관계에 과연 동의를 한 것인가? 라는 질문에 남성은 사십칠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고 여성은 십칠 퍼센트만 그렇다라고 대답을 해서 이제 이러한 남녀의 인식 차이를 확연히 보여준 사례가 있었어요. 문제는 모텔에 들어가서도 얼마든지 성관계의 동의에 대한 생각과 마음은 계속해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최근에 여초 사이트에서 이런 글이 올라왔다고 하죠. 이제 여성분이 남자분을 준강간으로 고소해서 한 방을 보내려면 이런 부분들은 놓치면 안 된다. 이것을 마치 뭐 십계명처럼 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정보 공유를 하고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이제 중 간으로 고소를 해서 묶어 놓으려면 뭐 모텔에서 씨씨티비는 이런 부분들을 찍혀야 되고 이제 씨씨티비가 이 주 정도 보관이 되니까 뭐 이 주 있다가 고소를 해야 된다는 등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변호사로부터 조언을 받아서 뭐 무고죄 당하지 않게 고소하는 방법을 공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반대로 남자분들은 억울하게 중 으로 고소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더라도 남자분이 성관계 이후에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서 한순간에 곤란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을 피할 수 있는 포인트, 오늘 좀 사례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제 명문대 대학 동기인 두 친구가 있었어요. 칠 년 동안 동기 친구로 친하게 지냈는데 심지어 남자분은 로스쿨을 준비하면서 판사까지 꿈꾸던 학생이었죠. 그런데 남자가 여자친구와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친한 여자 동기분이랑 술을 먹게 됐는데요. 이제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술집에서 심지어 이제 키스도 하게 되고 좀 쉬었다 가자라고 하면서 모텔까지 두 분이서 팔짱을 끼고 손깍지까지 끼고 모텔에 들어가서 성관계까지 하게 됐는데요. 남자는 당연히 합의하에 성관계를 하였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새벽이 돼서 남자분은 어, 아무리 흔들어도 여자가 안 깨니까 먼저 집에 귀가를 해서 잠이 들었고요. 그런데 웬걸 며칠 후에 이 여자분이 연락을 해서 어, 어제 얼마 나왔어? 이러면서 반은 내가 정산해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강 고수부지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강 고수부지에 있는 카페에서 두 분이서 커피를 마시게 됐어요. 이제 여자는 이제 우리가 사귀는 관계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나갔는데 남자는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이러한 태도에 적잖이 당황을 해서 어, 나는 사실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도 얼마 안 됐고 뭐 이렇게 어장관리한 남자는 아니다 그러면서 지난 밤은 우리 둘 다 이제 좀 오바해서 실수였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여자분이 자기 처지를 비관하기 시작하면서 어 약간 남자를 탓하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에서 당황한 남자분은 이제 여자분이랑 연락을 끊기 시작하면서 여자분이 막 문자하고 전화해도 답도 하지 않고 이른바 잠수를 탄 거죠. 네, 그렇게 며칠이 지나서 여자는 남자분을 이제 중 간으로 고소에 이르게 됐고, 남자분은 결국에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실형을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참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남자분이 이 여성분이랑 이제 성관계 이후에 대응을 할 때 좀 적극적으로 이 두 분의 관계를 잘 이제 긍정적으로 푸-, 풀어나가든지 아니면 그 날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하든지 했었으면 이런 비극적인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사건입니다. 최근에 이런 논의도 있었죠. 모텔에 간 것이 성관계에 과연 동의를 한 것인가? 라는 질문에 남성은 사십칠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고 여성은 십칠 퍼센트만 그렇다라고 대답을 해서 이제 이러한 남녀의 인식 차이를 확연히 보여준 사례가 있었어요. 문제는 모텔에 들어가서도 그 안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성관계의 동의에 대한 생각과 마음은 계속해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관계에 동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의 점을 입증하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준 간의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 성관계에 동의가 있었다는 점을 꼭 녹음을 하거나, 사실 이게 뭐 녹음을 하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모텔비를 반반 내거나 아니면 여성이 내도록 했어야 되고, 그것도 안 된다면 최소한 성관계 후에 여자를 혼자 그냥 놓고 가지 말고 깨워서 같이 귀가해서 바래다 주고, 또 이후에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우리 관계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을 성심성의껏 같이 생각해보는 이런 태도, 남자의 대응에 따라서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례에서도 최소한 연락 두절은 하지 말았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최근에 성관계 동의가 있었다는 점을 남녀 간에 서로 큐알로 확인하는 앱도 만들었다고 해요. 이제 이렇게까지는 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성관계 후에 남녀로서의 관계를 잘 정리해야 억울하게 준강간으로 고소되는 일은 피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